에릭은 그 사람이 노래 찾는 걸 도와줍니다. 그리고 찾아내죠. 두 사람은 함께 노래 부르고 미소 지으며 막이 내려집니다. 관객들은 박수를 칩니다. 스카르파, 당신은 관객들이 왜 박수 쳤는지 알아요. 당신이 결말 부분에 뭘 넣은 건지 나보다 더 잘 알아요. 감정은 있었지만 감동은 전혀 없었습니다. 이 시대의 특징이죠. 감동 없는 감정주의. 그 인물은 진짜인 것처럼 행세를 했고 감정은 감동인 것처럼 행세를 했어요. 당신은 당신이 될 수도 있었던 작가 행세를 한 거고요. 미안합니다, 스카르파. 내가 당신에게 이렇게 말할 권리는 없어요. 아무것도 요구할 권리도 없고요. 기대할 권리도 없어요. 당신은 내 환상의 희생자였습니다.